자조기술, 자립기술을 가르치는 데 활용되는 에이비에이 기술들이 있는데요. 학령기에도 가정에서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연습할 수 있는 부분이 참 많아요. 우선 아이가 혼자서 해낼 수 있도록 환경을 쉽게 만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해요. 예를 들어 자녀가 운동화 끈을 묶는 것을 어려워한다면 쉽게 신을 수 있는 벨크로 운동화로 바꿔주는 거예요. 서서 신발을 신는 것이 어려워 보인다면 현관에 앉을 수 있는 의자를 마련해 주는 거죠. 누군가가 도움을 주어야 했는데 환경이 바뀜으로써 스스로 할 수 있게 되니까 자녀들은 혼자 해내고 싶다, 이런 동기를 갖게 돼요. 그 다음에는 어떤 순서로 가르칠 것인가, 과제를 어떻게 나눌 것인가, 도움을 어떻게 주고 어떻게 서서히 줄여나갈 것인가와 관련된 전략을 세우면 될 것 같아요.